안녕하세요 여러분, 반진입니다. 오늘은 간식으로 추천하는 문경하루 애플파이를 맛있게 조리부터 직접 먹어볼게요. 일단 이렇게 아주 깜찍한 박스에 담아서 옵니다. 선물용으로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언박싱 해볼게요. 짠! 이렇게 열면은 애플파이 6개가 들어있어요. 플레인 애플파이 3개랑 시나몬 애플파이 3개, 이렇게 두 가지 맛이고요. 하나씩 개별 포장되어 있어서 배고프거나 아니면은 간식으로 이렇게 꺼내서 드시면 됩니다. 전자레인지랑 에어프라이어 두 가지 조리 방법이 있고요. 저는 에어프라이어를 이용해서 한번 조리를 해볼게요. 에어프라이어에서 160도, 시간은 5분. 짠! 이렇게 5분이 경과되었고요. 맛있게 구워졌네요. 오, 냄새가 장난 아니에요. 얼른 접시에 예쁘게 세팅해 볼게요. 이렇게 애플파이를 에어프라이어에 맛있게 구웠고요. 한번 속 안에 보여드릴게요. 일단 요거는 시나몬 애플파이예요. 이렇게 시나몬 애플이 가득 들어있어요. 그 다음에 플레인 애플파이도 한번 잘라볼게요. 와, 대박. 그럼 이제 직접 맛있게 먹는 모습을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제가 애플파이를 맛있게 먹어볼게요. 일단 애플파이가 지금 두 가지 맛이라 골라 먹는 그런 재미가 있고요. 저는 일단 플레인 애플파이 먼저 먹어볼 건데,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파이 안에 사과가 들어있습니다. 문경 사과 농장에서 직접 기른 문경 사과로 파이를 만들고 있고요. 그리고 주문이 들어오면 이후에 만들어서 발송이 되기 때문에 엄청나게 신선한 그런 애플파이를 드셔볼 수 있어요. 오, 너무 기대되는데요. 먹어볼게요. 이 사과는 엄청 달콤하고 그 다음에 이 파이는 바삭바삭해요. 그리고 일단 냄새가 미쳤습니다. 냄새가 너무 좋아요. 우유나 커피랑 먹으면 너무 맛있을 것 같아요. 이 애플파이는 유기농 설탕, 고급 버터, 유기농 밀가루를 사용해서 만들고 있어서 먹고 나서도 속이 굉장히 편안합니다. 간식으로 너무 좋아요. 커피나 우유랑 먹으면 완전 찰떡이에요.
이번에는 시나몬 애플파이를 먹어볼게요. 생지는 직접 반죽하고 그리고 들어있는 사과잼은 100% 직접 수제로 만들고 있다고 합니다. 완전 다 100% 수제인 그런 애플파이예요. 시나몬 맛도 완전 매력적이에요. 이 사과잼에 시나몬의 조합 그리고 이 파이까지 이 세 가지 조합이 너무너무 잘 어울려요.
와, 정말 바삭바삭하고 달콤하다. 최고.
제가 평소에 사과를 너무 좋아하긴 하지만은 이렇게 파이로 먹으니까 더 맛있었어요. 여러분들도 애플파이 좋아하시는 분들 이제 집에서 배송받아서 편안하게 드셔보세요. 문경하루 애플파이 완전 추천드립니다. 이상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만 안녕.